서울 뉴시스 TV 조선이 제93회 아카데미 시상식을 한국 시간으로 오는 26일 오전 9시부터 독점 생중계한다. 진행을 맡은 영화평론가 이동진과 동시 통역사 겸 방송인 안현모. 2021년 4월 23일 photo@newsis.com 서울 뉴시스 남정현 기자. 이동진이 윤여정의 수상 소감에 감탄했다. TV조선은 26일 오전 9시부터 제93회 아카데미 시상식을 독점 생중계했다. 이날 이동진은 동시 통역사 겸 방송인 안현모와 함께 시상식 중계의 MC로 나섰다. 이날 배우 윤여정은 63년 만에 이 시상식의 두 번째 아시아인 여우조연상 수상자가 됐다. 한국인 배우로는 최초다. 윤여정은 시상 소감 중 저는 윤여정인데 유럽 분들이 제 이름을 여여라고 하거나 정이라고 하더라. 모두 용서한다고 자신의 이름을 제대로 부르지 않는 유럽인들을 위트있게 비판했다. 이동진은 윤여정의 수상 소감에 대해 미국인들은 지난해 봉준호 감독에 이어 올해 윤여정 씨의 소감을 보면서 한국 사람들은 원래 저렇게 말을 잘 하냐고 생각할 것 같다. 유럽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 이름 함부로 부른다. 이걸 살짝 꼬집기도 했다고 말했다. 앞서 윤여정은 영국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한국 배우 최초로 수상하면서 정말 감사하다. 모든 상이 의미가 있지만 이 상은 특별히 고상한 척 한다고 알려진 영국 사람들에게 받아서 정말 기쁘다. 저에게 투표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린다며 위트 있는 발언을 해 폭소와 박수를 이끌어냈다. 자기를 낮춘다고 생각하는 영국인들에게 고상한 척하는 사람들이라고 허를 찔렀기 때문이다. 로스앤젤레스 AP 뉴시스 배우 윤여정과 한예리가 25일 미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의 유니언 스테이션에서 열린 제93회 미국 아카데미 시상식에 도착. 2021년 4월 26일 레드카펫에 올라 포토타임을 갖고 있다. 한편 미나리는 아카데미 시상식의 여우조연상 외에도 작품상, 감독상, 남우주연상, 음악상, 각본상 등 총 6개 부문에서 최종 후보에 올랐다. 윤여정은 미나리에서 딸 모니카의 가족을 위해 미국으로 건너온 할머니 순자 역을 열연했다. 그는 앞서 아카데미 시상식 예측 지표로 꼽히는 주요 승부처인 미국 배우 조합상과 영국 영화 TV 예술 아카데미에서 여우조연상을 수상하는 등 전 세계에서 38관왕에 올랐다. 공감 언론 뉴시스 님_jh 뉴시스.com c 공감 언론 뉴시스 통신사. 무단 전제 재배포 금지.